아, 여기도 아름답긴 해.
잠시 후 서울 목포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
유튜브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빗소리, 비가 오면 짜증나? <laughs> 네 입장에서 그럴 수도 있겠다. 안녕하세요, 샛뚜루빠꾸루입니다. 아, 오늘은 비가 오네요. 근데 저는 참 그 우중차박을 너무너무 좋아해요. 왜냐면 빗소리 들으면서 자면 잠이 진짜 잘 오거든요. 근데 오늘은 또 어디 가냐면요. 오늘은 신안 쪽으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신안에 있는 어디죠?
또 앞에도 근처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어디로 갈지. 그리고 오늘은 스텔스.
앞에 여러분 도착해서 봐요.
아, 여기가 지금 앞에 분재공원 주차장. 여기는 제가 차박도 오고 또 낚시도 해갖고 여기서 감성돔도 잡은 적이 있죠.
와, 오늘 진짜 잔잔하다 물이. 호떡 먹을래? 지훈아, 오뎅도 있다.
아니, 어묵 떨어졌어요, 언니.
아, 여러분, 그 신안 분재공원을 갔었는데 거기는 야영 금지라고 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무안 쪽으로 지금 다시 왔습니다.
공원 선착장.
오늘 아무도 안 없다.
여기 화장실 하나 있는데 예지가 여기 화장실 엄청 싫어합니다.
<laughs> 제가 저 화장실을 좀 별로 안 좋아해요.
<laughs>
약간 무서워.
저기 물오리 한 마리만 신나게 달리고 있구만.
아, 여기도 아름답긴 해. 밤에 야경도 예쁘고.
맞아, 밤에 조명도 더 들어오고.
아, 딴 곳으로 옮기려고요. 너무 또 안 하면 저희만 있으면 약간 무서워. 차박지 찾다가 너무 지쳤어요. 눈이 잠이 와. 어디로 가죠? 우린 어디로 가야 되나요? 여러분, 좋은 차박지 없나요? 영광에 있는 칠산타워를 지금 갈 예정인데요. 아, 저희가 그때 찍었던 송계 어촌마을이 보이고 있네요. 여기 무척 그때 아름다웠었죠. 칠산타워 안 되면 다시 여기 올 것 같은데 느낌이. <laughs> 바로 옆이거든요.
여기도 사람이.
아, 오늘 하루 종일 차박지 찾아다니느라 너무 애먹었습니다. 영광의 칠산타워 거기 좀 접착도 하고 싶고, 저기 서있죠? 저기 여기 예.
먹거리. 와우. 자, 이쪽에 가면 매점, 이쪽에 가면 헬스장가 있네요.
응, 학생.
얘 10,000원, 얘 10,000원 이렇게 돼요? 네. 뭔데?
그거
그게 뭐야? <laughs> 자꾸 뭐, 그거 뭐.
같아.
<laughs>
응. 나이스 싸.
자, 앞에 선 보여? 추워 죽겠는데.
안 추운데?
자, 오늘 여기 영광 칠산타워에 와가지고 정착을 했습니다. 세팅이 거의 다 됐어가지고 이렇게 다 있는데 거기서 개불, 해삼, 멍게.
여기 올 줄 모르고 회를 떠왔잖아.
그러니까 여기 올 줄 상상도 안 했어요, 저희.
낚싯대 던져놨는데 보이지?
차가지고 안 보여.
조명 보이잖아, 조명.
보인다. 살짝쿵 보인다.
잘 보고 있어. 빨간색으로 바뀌나 안 바뀌나.
내가? <laughs> 나.
<laughs> 신제품 갖고 왔잖아. 근데 그거 차에 싣고 다니기 너무 크지 않냐?
짜자자자잔 짠 뿡뿡 천이 보입니다. 우와, 미치겠다, 미치겠다.
이거 키즈 카페랑 똑같은데?
키즈 카페에서 해봤어?
해봤다니까.
진짜?
빨리 골라. 오락하는 사람 어디 갔어?
뭐 할까? 뚝배기, 뚝배기.
오, 아빠 지겠다.
뚝배기, 뚝배기. 오, 뭐야, 왜 이렇게 세? 뭐야, 내가 더 세구나. 카!
우와, 이겼어, 지훈이가?
어.
역시 선빵 필승. 어어어. 잠깐만.
<laughs> 지훈이 손 봐봐, 미치겠어. <laughs>
아!
오, 잘한다, 지훈아.
이렇게 하고.
네, 나는 과자 먹으러 갈게.
지훈이 간식입니다. 실 있었어.
띠부실 아니야. 찻. ASMR.
아, 지금 시간이 6시가 넘어가지고 저녁 먹을게요. 준비를 합시다. 도다리예요. 원래 오늘 오전이 도다리였어요. 도다리였는데 도다리 못 잡으면 이거라도 먹자. 그래서 또 여기 왔으니까 한 사발 해야죠. 초밥. 초밥 어떻게 간단해요, 진짜. 제가 보여드릴게요, 오늘. 햇반을 데펴오세요. 네, 햇반이 좀 식어야 되겠다. 밥을 좀 식혀야 돼. 식초도 없고 설탕도 없잖아. 이거 한 방이면 그냥 끝나. 스멜. 소주 좀 타먹을까? <laughs> 빨강이가 될 것 같아.
식당에 이게 뭐야? <laughs>
이거 하나 이렇게 놔요. 샥 올려. 나
밥을 어떻게 들려고 그래?
밥 다 들 수 있어. 뜨잖아. <laughs> 먹어볼게. 아이씨. 숟가락으로 떠먹자 봐. <laughs> 어우, 이거지. 왜 손으로 하는지 알겠다. 좀 묻혀. 그 다음에 이렇게. 괜찮지 않아?
저녁을 열심히 촬영하면서 먹었는데 녹화가 안 됐네요. 이거 맛있게 먹었어요.
뭘 왜 불어?
어?
<laughs>
밥이 맛있더라.
그지?
응.
속상하니까 한 잔 마셔야 되겠다.
나보다 더 많이 먹었는데? 어? 나보다 더 많이 먹었어? <laughs> 어?
아. <laughs> 몇 도야? 100도네.
백도가 뭐 그거 녹화 안 된 거 다시 얘기해야 되잖아. <laughs> 신안 쪽은 야영금지, 취사금지.
<laughs>
취사 안 했잖아. 이제 차에서 잠을 자죠. 이제 모르게 스트레스로. 지금 밖에서 보면 우리 차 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그냥 주차된 건지 모를 거 아니에요. 그런 거 하면 해도 되나? 해도 뭔가 찝찝하죠.
찝찝해.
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댓글 부탁드립니다. 저희는 일단 찝찝해가지고 하진 않았어요.
갈 데가 점점 더 많이 없어지죠.
없어지니까. 결론은 쓰레기를 아무 데나 버리고 뭐 이렇게 질서를 안 지키고 그래서 그렇게 써붙인 것 같아요. 원래 그 전에는 그렇게 써붙이지 않았잖아. 각성을 하고 사람들이 쓰레기도 본인 쓰레기는 자기가 가져가는 거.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정리할게요. 지금 저녁 저희 먹고 지훈이가 좀 배고프다 그래가지고.
네가 먹방 유튜버 맨날 보더만 똑같이 한다?
<laughs> 손은 왜? 그 손은 왼손은 뭐야? <laughs>
<laughs> 야, 한번 먹을 때마다 그거 해야 돼? <laughs> 물이 다 빠졌다가 지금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다시 던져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이거는 망둥어 이렇게 클 수 있나? 알을 밴 것 같은데.
잘 가.
뚝배기. <laughs>
뚝배기. 오빠 부탁이 있어.
뭐?
반팔 좀 빌려줘.
그러면 이 옷 벗으면은 살이야? <laughs> 너 저번에도 그러더만. 아, 나도 이거 벗고 자고 싶은데.
오빠 다 벗고 자 그냥.
갈아입어.
아, 지금 왜 이렇게 냄새가 나지 너?
뭔 냄새가 나. 왜 탐내? <laughs> 아니, 그냥 갈아입어봐.
<laughs> 꺼봐.
<laughs>
자, 여러분 오늘은 이만 잘게요. 안녕.
뭐 이렇게 바람이 불어? 막 바람이 태풍처럼 부네.
우와, 나 잘 나갈 것 같은데. 시원하게 불어요.
자꾸 흔들린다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
여러분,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그냥 뭐 아침 안 먹고 바로 철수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